안녕하세요 여러분, Imperial Twoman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남성 정장 디자인 중 윈도 페인 체크의 슈트 디자인과 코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 페인 체크는 큰 사각형이나 직사각형으로 이뤄진 패턴을 가지고 있어서 시선을 사로잡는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독특한 패턴은 모던하고 세련된 룩을 연출하는 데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슈트는 비즈니스 캐주얼한 자리나 다양한 이벤트에서도 뛰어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이런 디자인의 슈트는 보편적으로 상하 한 벌로도 입지만 상하 따로 분리시켜 입는 방법으로 코디를 많이 하게 됩니다. 먼저 슈트를 선택할 때에는 슈트의 색상과 디자인을 고려해야 해요. 윈도 페인 체크 슈트는 일반적으로 그레이나 네이비 컬러의 슈트가 많이 선택되는데 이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컬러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패턴의 크기와 간격도 고려해야 해요. 너무 작은 패턴은 시각적으로 무리한 느낌을 줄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의 패턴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셔츠 선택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윈도 페인 체크 슈트와 잘 어울리는 셔츠는 화이트나 파스텔 톤의 색상입니다. 이러한 셔츠는 슈트의 패턴을 돋보이게 하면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셔츠의 소매 길이나 카라 디자인도 고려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클래식한 디자인이 잘 어울립니다. 넥타이 선택은 슈트와 셔츠의 색상과 잘 조화되어야 합니다. 단색이나 작은 패턴의 넥타이를 선택하여 슈트의 패턴과 어우러지도록 해주세요. 넥타이의 색상은 슈트와 셔츠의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인 룩의 조화를 더해줍니다. 넥타이는 슈트와 셔츠의 컬러에 따라서 고를 수 있으니 다양한 옵션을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액세서리와 신발을 선택하세요. 고전적인 디자인의 구두나 로퍼를 선택하여 전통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세요. 액세서리로는 골드나 실버의 시계, 넥타이 핀, 손목시계 등을 선택하여 스타일에 세련된 멋을 더해주세요. 이러한 액세서리들은 슈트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하고 전체적인 룩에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이렇게 윈도 페인 체크 슈트를 코디하면 세련된 매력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함께 멋진 스타일을 선보이세요. 구독과 좋아요 다 아시지요? 지금까지 Imperial Twoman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